자, 드레이크의 셀프 포마드 스타일링 사 분만 투자하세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머리를 감아놓으신 상태에서 이제 이 가르마를 나눌 때 제일 쉬운 방법은 뭐 드라이 하는 것도 있지만 아침에 드라이로 나누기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꼬리빗 같은 걸로 가르마 라인 나눠주세요. 머리가 워낙에 좀 짧은 형태의 머리라서 가르마 라인 잘 안 보이는데, 이게 꼬리빗을 자 가르마 라인에 맞게끔 넣어서 라인을 나누시고, 보이시죠? 라인. 그 라인 나누신 다음에 나눠만 놔요. 일단은 나눠놓고 그 상태에서 이제 제품을 바르는 거예요. 뭐 집에 있는 뭐 왁스도 좋겠지만은 일단 왁스는 세팅력이 낮고 하기 때문에 왁스보다는 포마드를 쓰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일단 이 포마드를 이 정도 덜어주세요. 포마드 던 다음에 손에 이렇게 하시죠. 그다음에 도포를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도포를 하시죠. 발라주세요. 내려주세요. 바르고 내리고 바르고 내리고 바르고 내리고 바르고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남아있는 걸로 앞머리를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넘겨주세요. 넘긴 상태에서 뒷머리도 똑같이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까 쓴 꼬리빗으로 나눠놓은 이 가르마 라인을 나누시는 거예요. 이제 바르실 때 이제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머리에 떡지고 그렇다고 하시는데, 바를 때 손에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도포해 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가르마 긴 부분 올리시고 짧은 부분 내리시고 이런 식으로 위에만 발라주신 다음에 이제 앞머리를 쓸어 넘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빗질을 들어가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라인을 <laughs> 만들어주는 거예요. 빗질만 잘하면은 포마드가 떡질 일이 없어요. 이렇게 하시면서 앞머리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자 보시면은 가르마 라인 나눠져 있고 이제 머리가 올라간 포마드가 형성돼요. 이제 가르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라인으로 가시면 돼요. 나는 한 이 정도에 타고 싶어. 그럼 나누세요. 꼬리빗 넣고 내리고 다시 한번 꼬리빗 넣고 내리고 나눠놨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 라인은 자신이 원하는 라인으로 가면 돼요. 나눈 다음에 여기서 뭐 앞머리를 이렇게 올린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모델을 데리고 이제 집에서 하는 셀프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렇게 머리를 말려놓은 상태예요. 머리를 이렇게, 아니, 머리를 감아놓은 상태예요. 보통 이제 아침에 출근하실 때 드라이를 하기가 힘들어요. 드라이를 하기가, 드라이를 나누기가 힘들어요. 대충 말려줘요, 머리는. 머리는 이제 물기만 제거한다 생각하시고 대충 말려주세요.
머리에 이제 머리에 있는 물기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말랐다. 제품을 덜어주세요. 어, 이제 본인이 사용하는 제품 같은 거를 덜어서, 제품 있죠? 제품을 덜어주세요. 이렇게 제품을 손에 이렇게 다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도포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똑같아요. 긴 부분 올리시고 짧은 부분 내리시면 돼요. 긴 부분 올리고 짧은 부분 내리고. 이거는 이제 아침에 드라이를 안 하시는 분들의 가정 한해서 알려드리는 포마드 팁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빗질로 들어가시면 돼요. 빗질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빗질만 잘하면은 머리에 포마드가 떡질 일이 없어요. 이제 뭐 머리가 뜬다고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를 해주면 좋지만은 아침에 드라이 할 시간이 없잖아요. 제품의 세팅력 같은 거를 좀 강한 거를 사용하시면은 좀 뜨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죠. 이렇게 빗질을 좀 꼼꼼하게 해주시면은 떡질 일이 없어요. 바른 효과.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만 이런 식으로, 뒷머리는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포마드가 떡질 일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오 분 만에 포마드 스타일링이 끝났어요. 그래서 앞머리, 앞머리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볼륨감만 주면은 자, 포마드 끝. 자, 이렇게 빗질만 꼼꼼하게 잘하면은 포마드가 떡질 일이 전혀 없고 머리카락도 이제 포마드를 발랐을 때 뜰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빗 가고 손 가고 빗 가고 손 가고 빗 가고 손 가고 빗 가고 손 가고 이런 식으로 바르시면 됩니다. 이제 뭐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그 뭐 그분의 이제 그 스타일이 달라지는 거겠죠.
A video camera converts the picture into a television signal.
보통 많이 하시는 이제 executive control 스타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르면은 머리가 뜨는 부분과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커버가 되겠죠. 뜨는 부분도 없습니다. 떡진 부분도 없고요. 셀프 포마드 스타일링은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헤어 제품을 전체 모발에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거, 그리고 빗질을 하시면서 떡진 부분 없이 이제 촘촘하게 빗질을 들어가시는 거, 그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드레이크였습니다.